김정은 위원장 전승절 외교에서요, 이 포착된 숨겨진 장면이 또 있습니다. 김정은 일가의 명품 사랑 저희가 또 확인할 수 있었는데 손목을 잘 보시면 2천만 원 상당의 스위스 명품 시계가 걸려 있었고요. 김여정 부부장 손에는 1,000만 원대에 달하는 디올백이 들려 있었습니다. 이런 사치품, 대북 제재상일 텐데 상당히 모순적입니다.
그러니까 김정은 위원장 포함해서 뭐 김여정, 이설주, 뭐 최근에는 김주애까지 공개된 행보를 할 때마다 손에 차고 있던 명품 시계라든가 뭐 외투, 가방 등이 계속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점의 문제가 있죠. 일단 북한 내 현재 상황이 북한 주민들이 여전히 식량난에 시달리고 있는 부분이 아직도 해결되지 못한 문제가 있는데 지도자들이 이제 저런 명품을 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면 이게 사실 개방된 민주사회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이게 폭동 수준이 날 정도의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북한 체제가 여전히 잘 통제돼서 관리되고 있는 사회인 것 같다. 이런 측면 하나 있고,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북한은 지금 대북 그 유엔 제재로 인해서 이 고가 명품이 북한에 유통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당 뭐 39호실인가요? 이 특히 명품의 수급을 담당하는 전문적인 기관을 두고 실제 김정은 위원장이나 지도부 또 이설주, 김주애가 착용하는 이런 명품들을 뭐 전문적으로 공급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통로를 통한 유통은 안 되기 때문에 해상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지금까지는 괜찮고 특히 이제 이번에 이 전승절 행사를 통해서 북한 지도부 또 김정은 위원장의 위상이 적어도 반 이 그 서방 동맹에서는 상당히 강화된 측면이 있기 때문에 당분간에도 이런 모습을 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명품에 대한 어떤 애착 이런 것도 바뀌지는 않을 테니까요.
네. 네.
근데 이제 이후에 이제 남북관계가 개선이 되고 이제 개방이 되면서는 어떤 모습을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쨌든 북한 주민의 삶을 개선하는지 못하고 이런 행태를 계속 보인다고 하면 이것은 또 나중에 어떤 문제로 비화될지는 지켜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